안녕하세요, 광고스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은 이제 초보자분들이 바벨 데드리프트를 하기 전에 꼭 해야 되는 데드리프트를 먼저 이제 소개를 시켜드릴 건데요. 자, 바로 요 케틀벨 데드리프트입니다. 자, 이제 처음 초보자분들이 이제 바로 이제 데드리프트를 배울 때 바벨을 가지고 먼저 이제 시작을 하시는데요. 이제 데드리프트 종류가 이제 크게 뭐 conventional, Romanian, 뭐 스모 데드리프트 뭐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는데, 이제 크로스핏 체육관이거나 이제 헬스장에서 많이 이제 컨벤셔널 데드리프트, 이제 땅 데드를 많이 하실 거예요. 이제 보여드리면, 자, 비루한 이제 바벨이 있지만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옆에서 이제 보통 이제 많은 분들이 데드리프트를 이제 바닥에서 들어 올리는 요 컨벤셔널 데드리프트를 많이 하실 건데요. 이제 초보자분들이 이제 많이 실수하시는 게 뭐냐면, 요 바벨이 가장 중요한 거는 내 몸과 최대한 가깝게 올라오라고 배우셨을 겁니다. 자, 근데 이제 많이 하는 실수가 뭐냐면 무릎이 튀어나가서 정강이가 이렇게 나가시는 경우, 얘가 수직으로 못 올라오고 벌써부터 바벨은 내 몸 중심에서 많이 떨어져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게 걸려요. 자, 그러면 이렇게 뒤로 눕는 자세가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자, 다시 잘못된 자세. 이런 식으로 나오거나 아니면 바벨이 몸에서 떨어져서 허리가 굽고 이렇게 끌고 오는 자세가 나오신다거나, 이런 실수들을 많이 하시게 돼요. 자, 그게 뭐냐면 내가 제대로 된 자세를 정확하게 배웠어도 다음날 돼서 똑같은 자세가 나오기가 초보자분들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제 바벨로 데드리프트를 하기 전에 꼭 시키는 게 있어요. 자, 뭐냐면 요 케틀벨 데드리프트입니다. 자, 케틀벨이나 덤벨을 이용하시는 건데요. 자, 요 케틀벨의 장점은 뭐냐면 케틀벨을 내 앞에다 두는 게 아니라 내 몸 중심에 완전히 갖다 놓을 수가 있어요. 보시죠? 양발 사이에 두시면 케틀벨을 내 몸 완전 중앙에 갖다 둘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얘를 내 몸 쪽으로 끌고 오는 데드리프트가 아니라 그대로 수직으로 밀어 올라오는 데드리프트를 연습하실 수가 있으시는 거예요. 자, 이제 크로스핏 체육관에서는 역도 동작을 같이 하기 때문에 데드리프트를 가르칠 때는 하체로 밀어내라고 많이 배우게 됩니다. 헬스장에서는 이제 데드리프트를 등 운동으로도 사용을 많이 하시는데요. 크로스핏에서는 이제 역도 동작이 있기 때문에 최대한 지면 반발력을 이용해서, 지면 반력을 이용해서 밀어내는, 자, 옆에서 보여드리면, 자, 밀어내는 동작으로 수행을 하실 겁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자, 양발 사이에 케틀벨을 집어넣으시고, 자, Q 사인은 두 개예요. 자, 손머리 뒤로, 자, hip back, 힙을 뒤로 보내고, hip down, 힙을 내립니다. 자, 무릎 위에 힙, 위에 어깨예요. 삼각형을 최대한 만들어 주시고, 케틀벨을 잡으신 상태에서 발 중심에 힘을 주신 후에 그대로 밀어냅니다. 다시 hip back, hip down, 양발 사이 터치, up, 다시 down, up. 자, 요렇게 데드리프트를 먼저 케틀벨로 연습을 하시게 되면 나중에 바벨로 이용을 했을 때 발 중심에 그대로 힘을 유지시킨 상태에서 밀어내는, 발바닥 전체로 밀어내는 요 느낌을 좀 더 쉽게 찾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래서 처음 데드리프트를 접하시거나 크로스핏 체육관에서 이제 처음 가신 분들은 꼭 보조 운동으로 자세가 안 나온다 싶으면 바로 케틀벨로 데드리프트를 하는 연습을 해보십시오. 그러면은 내가 발바닥으로 무게를 밀어내는 요 느낌을 좀 더 쉽게 찾을 수 있으실 겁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도 간단하지만 중요한 요 데드리프트에 대해서 이제 알아봤고요. 이제 좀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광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